단군!
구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 맞죠?
네.
이십육일이라고 하셨나요? 이십사일?
이십사 일.
이십사일. 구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 나이는 스물아홉 살, 활동 중이시고, 어, 여자분이라고 하시네. 잠깐만, 이십 대. 사주를 딱 읽고 나서 어르신들이 주시는 말씀을 일단은 이렇게 전반적으로 좀 적기는 했거든요. 적기는 했는데 지금 처음에 제가 가장 먼저 말씀을 주신 건 이 사람의 사주팔자를 봤을 때 백 퍼센트 연예인 사주팔자는 맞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직업은 자기 사주에 맞게 잘 고른 거는 맞아. 잘 고른 거는 맞지만 우리 사람은 다 각자가 그 개인의 그 업이 있죠. 업장, 업보가 있기 때문에 이분도 그 개인의 업 때문에 지금은 뭐 엄청 황-, 활발히 황-, 그 활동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 전에 무명 생활이 좀 있었던 걸로 저는 보여요. 그 기간이 뭐 몇 년이다, 몇 개월이다라고 딱 보여진 않지만 무명 시절이 분명히 조금 있었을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지금은 굉장히 승승장구하는 걸로 저는 보여지긴 하거든요. 어, 굉장히 승승장구해서 뭐 티비 프로그램을 뭐 한두 군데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얼굴도 비치고, 예를 들어 뭐 광고도 찍고 이렇게 좀 활, 그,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는 것으로 보여지긴 하는데, 한 이, 삼 개월 지나고 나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라앉는 걸로 보여요. 어, 뭔가 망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좀 인기가 조금 떨어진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 삼 개월 정, 이, 삼 개월 정도 지나면 그때부터 조금씩 가라앉다가 한 내년 연말 정도부터는 조금 이렇게 모습이 잘 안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지금과 같은 이런 활동량이랑은 저는 좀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나와지고, 음, 음. 그리고 이분의 사주팔자를 봤을 때 지금 만나시는 분이 있는 걸로 보여지진 않아요. 남자친구가 있는 걸로 보여진 않고, 그리고 이렇게 직업운이나 아니면 뭐 사업운이나 뭐 명예운 이런 거랑 비교를 했을 때 남자복, 남자가 들어오는 자리, 이 부분은 좀 어두운 기운이 많아서 이 사람은 자칫 잘못하다가는 남자를 잘못 만나서 지금 살고 있는 인생과는 정반대되는 인생. 그러니까 지금은 잘 지내고 있는 걸로 보이지만 자칫 잘못해서 연애를 잘못하게 되면 조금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도 굉장히 많은 사주팔자를 가지고 태어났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람 사, 이 사람 자체가 또 남자 만나는 거에 대해서 좀 조심성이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 과거에 자기가 좀 대였던 것도 있는 것 같고, 남자 때문에 분명히 마음고생을 몇 번 했던 걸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딱히 남자에 관심도 없고, 그리고 남자를 만났을 때도 굉장히 신중하게 연애를 하는 스타일인 거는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를 보는 눈이 너무 없다 보니까 앞으로 좀 더 이런 연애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저는 그렇게 보여지네요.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이 봤을 때는 유년 시절이 그렇게 유복한, 그러니까 유년 시절이 그렇게 유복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좀 이렇게 뭐 부자라든지 그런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처럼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부모님 자리에서 이렇게 원만하게 좀 자식을 잘 케어하려고 하는 것도 보여지긴 해요. 다만 제가 봤을 때는 부모님하고 자식 간의 그 사이를 봤을 때 그렇게 화목한 걸로 보여지진 않네요. 아, 정말 사랑이 넘치고 뭐 서로를 위하고 배려하고 그런 관계를 유지하는 집안으로 보이지가 않고, 그리고 뭐 이분이 외동인지 형제인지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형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형제 간의 사이도 그렇게 행복한 걸로 보여지진 않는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브라운관에서 비춰지는 모습하고 집에 딱 들어갔을 때 본연의 모습이 좀 굉장히 많이 다를 수도 있겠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뭐 인격적으로 이중인격이다 그런 게 아니라 어찌됐건 연예인이라는 이런 직업은 브라운관에 나왔을 때 뭔가 더 밝아 보이고 더 이렇게 재미? 재미나 뭐 행복을 전달을 하는 직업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브라운관에서 나오는 모습은 더 활기차고 더 뭔가 행복하고 에너제틱하고 그런 기운이 많지만 막상 집으로 돌아갔을 때 이렇게 혼자 있는 모습, 식구들과 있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생각도 많은 것 같고 우울증 기운도 많이 내려와 있는 것 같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되나라는 그런 생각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저는 보여지네요. 남자를 좀 많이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셔. 음, 그렇게 나오네요. 저는 사주가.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주, 주현영 씨예요.
주현영?
네. 요즘에 에스엔엘.
아, 이 사주가 주현영님 사주라고요?
네.
음, 그러게 생각이 굉장히 많아 보여요. 사람 자체가. 고민도 많이 하고 저도 유튜브를 많이 봤거든요. 근데 엄청 연기도 잘하고 되게 밝은 이미지 그런 걸로 많이 비춰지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의 마음을 놓고 봤을 때는 좀 이렇게 암울한 기운? 우울한 기운이 많아 보여요. 그래서 아마 집에서는 좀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음, 음. 유년 시절이 그렇게 행복하진 않았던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다만 이제 본인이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경험하고 느끼고 그거를 또 이제 그 연기 연습 그런 공부를 통해 가지고 그런 부분을 잘 승화를 시켜서 이렇게 대중들 앞에 나서는 걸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근데 앞으로 일 잘 되실 거라고는 하는데 그래도 내년 연말 정도 되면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깔아앉는 걸로 그렇게 보여지네요. 뭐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거품이 조금 빠져서 그런 것도 있기는 한데 뭔가 조금 구설수에 그렇게 휘말리는 걸로도 보이고, 그리고 좀 시기 질투, 주변 같이 그 동료들의 그런 시기 질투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를 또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걸로 보여지기도 해요. 음.